알리익스프레스에서 발견한 꿀템 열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가성비는 물론 실용성과 디자인까지 모두 챙긴 제품들이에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면 분명 갖고 싶은 아이템이 생길 거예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자주 즐기는 분이라면 Tronsmart Mirtune 에이치 일 스피커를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춰 비가 오는 날이나 물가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 밀리암페어 용량의 배터리로 몇 시간이고 음악을 끊김없이 즐길 수 있고요. 휴대성을 높여주는 카라비너 고리가 있어 백팩이나 텐트에 걸어두기에도 편리합니다. 또한 무선 스테레오 사운드 기능까지 지원되어 두 대를 페어링해 진짜 야외 콘서트 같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작지만 강력한 사운드, 캠핑에 최적화된 Tronsmart Mirtune 에이치 일, 확실한 동반자가 되어줄 겁니다. 운전 중에도 스마트한 연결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에 주목해보세요. 차량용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어댑터는 유선 연결의 번거로움을 날려주는 똑똑한 솔루션입니다. 타입 씨 데이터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 가능하고 기존 차량의 유선 카플레이 또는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변환해 주행 중에도 더욱 자유롭게 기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 스마트 박스 하나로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기능까지 무선으로 연결되니 번거로운 선 정리도 필요 없고 차량 내부도 훨씬 깔끔해집니다. 운전의 편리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무선 어댑터가 당신의 드라이브에 꼭 필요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차 안을 늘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이 무선 청소기를 주목해보세요. 차량용 무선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휴대성을 갖춘 모델로 운전 중 생긴 먼지나 과자 부스러기까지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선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세 개의 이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안정적인 사용시간을 보장합니다. 또한 다양한 브러쉬 헤드가 함께 제공되어 차량 시트 틈새부터 바닥 매트, 송풍구까지 세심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게다가 핸드폰 충전선도 함께 제공되어 사용 후 충전도 간편하게 해결. 차량용 청소기 하나로 실내를 깔끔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화상회의나 스트리밍 시 선명한 영상과 깨끗한 음질을 모두 원하신다면 이 Anker 웹캠이 딱 맞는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이 케이 해상도와 대형 렌즈 덕분에 어두운 실내에서도 밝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노이즈 cancelling이 적용된 듀얼 스테레오 마이크로 또렷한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줌 회의, 온라인 수업, 영상통화 모두 만족스러운 퀄리티를 경험할 수 있어요. 또한 사용하지 않을 땐 프라이버시 커버로 렌즈를 안전하게 가릴 수 있어 보안 걱정도 덜 수 있고 유에스비 이 점 영 인터페이스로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 없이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 안정적인 화질과 음질, 보안까지 챙긴 스마트한 웹캠. 홈오피스나 콘텐츠 제작에 최적의 장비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확한 치수가 중요한 순간 미지아의 정밀 측정 줄자를 소개합니다. 이 미지아 정밀 강철 측정 줄자는 목재 작업부터 일상적인 공간 측정까지 넉넉한 길이와 정밀도를 갖춘 스마트한 도구예요. 강력한 강철 테이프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정확한 눈금 덕분에 오차 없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작고 가벼운 사이즈 덕분에 주머니나 공구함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꺼내 쓸 수 있는 휴대성도 갖췄어요. 목재 작업은 물론 인테리어, 디아이와이, 이사 준비까지 정확한 측정을 원하신다면 미지아 줄자 하나면 충분합니다. 매일의 샤워 시간을 더욱 시원하고 상쾌하게 바꿔줄 아이템, Xiaomi 고압 샤워 헤드 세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세수 절약형 설계와 고압 분사 기능 덕분에 약한 수압 환경에서도 시원한 수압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미세한 물줄기와 압박 기능이 결합돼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 같은 느낌까지 제공합니다. 또한 혼합 맥동 분사 모드, 총 세 가지 모드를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간단한 세안부터 샤워, 욕실 청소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죠. 크롬 도금으로 마감된 외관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분리형 구조로 위생적인 관리도 아주 간편합니다. 작은 업그레이드지만 일상의 만족도는 크게 높여주는 스마트한 샤워 솔루션. 욕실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고 싶다면 꼭 추천드려요. 생일이나 특별한 날, 평범한 선물은 이제 그만. 웃음 폭발 선물용 장난감 상자로 분위기를 확 바꿔보세요. 이 상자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기대감과 놀라움, 그리고 재미를 함께 담아낸 아이템입니다. 크리스마스, 생일, 기념일 등 어떤 날에도 분위기를 업시켜줄 유쾌한 장난감들로 가득해요. 선물을 여는 순간 예상치 못한 웃음을 터뜨릴 수 있는 유머 가득한 깜짝 상자, 재치 있는 선물을 찾고 있다면 이만한 게 없죠. 가볍고 센스 있는 선물을 고민 중이라면 이 장난감 상자 꼭 추천드립니다. 가볍게, 간편하게, 그리고 스타일 있게 여행 중에도 향기 잃지 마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여행용 향수병 오 밀리리터 버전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이 아이템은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언제 어디서든 향수를 간편하게 뿌릴 수 있어요. 펌프 방식이라 분사력도 우수하고 다양한 색상으로 취향에 맞게 고르기 좋고 피피 소재로 만들어져 안전하고 내구성도 튼튼합니다. 특히 비행기나 장거리 여행 시 본품을 들고 다니기 부담스러웠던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 작지만 매력 넘치는 향수병 한 개쯤은 꼭 챙겨가세요.
캠핑을 떠난다면 꼭 챙겨야 할 필수 아이템. 바로 Xiaomi 슈퍼 밝은 엘이디 손전등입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손전등이 아닙니다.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비가 오거나 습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줌 기능을 통해 넓은 범위부터 세부적인 포인트까지 조명이 가능해요. 또한 훅 디자인으로 텐트 안이나 나무가지에 걸 수 있어 야간 조명이 필요한 상황에 매우 유용합니다. 충전식 내장 배터리로 한번 충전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서 장시간 캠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간편하고 믿을 수 있는 손전등. 캠핑용으로는 Xiaomi 제품이 정답입니다. 스마트 수면 기능과 빠른 가열 기능을 갖춘 인두기를 찾고 있다면 지금 이 모델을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은 백 도에서 사백오십 도까지 정밀한 온도 제어가 가능해 전자기기 수리나 디아이와이 작업에 매우 적합합니다. 아이피에스 컬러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온도와 설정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스마트 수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일정 시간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전력을 줄여 안전성과 에너지 효율까지 챙겼습니다. 또한 피디와 큐씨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다양한 전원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손에 착 감기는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작업 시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작업 효율과 안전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다면 이 인두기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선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양한 제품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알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